리조또를 해줄 거야.
응.
야채는 어딨어요?
마늘 기름도 좀 더 해줘.
좀 데코레이션이라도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이제 마늘.
써주시지.
좋아, 나 마늘 완전 좋아해.
마늘.
마늘?
마늘.
아니 녹색, 녹색, 그린.
10대 슈퍼푸드 마늘.
근데 언니 물도 안 먹잖아, 잘.
나 물 잘 안 먹어.
아, 짠 걸 이렇게 먹고 물을 또 안 먹고?
그래서 곧 잘못될 것 같아, 나. 너한테만 얘기하는데. 나 지금 이러고 있지만 웃음이 잘 안 나. 저게 너무 웃겼어요. 이렇게 먹으면서도 저거 잘 보셔야 돼요.
응.
맞아, 건강검진 건강했어.
그쵸? 기본적으로 혈압, 이제 피 검사 해가지고 뭐 당뇨나 이런 거 보는 거 있잖아.
응.
그런 거를 엄청 체크는 해. 휘핑크림.
또 다시 흰색이 됐네?
<laughs>
리조또.
이렇게 그냥.
어떤 맛일까 저거?
근데 진짜 다 맛있어요. 로제 느낌으로 약간 해줄게, 내가.
음.
로제.
요게
아까 그거 만들었던 거.
청어 알치알.
아, 드디어 나오네요.
아, 이 색깔이 들어가서 이제 로제 색깔이 나오는 거지.
그쵸? 네, 로제 느낌이 나요.
그게 로제야?
이건 로제가 아니지. 원래는 여기 토마토 소스를 넣는 거지. 이따 오는 친구 중에 한 명은 정말 감탄 박수 치면서 먹을 거다.
응.
뭔가 바게트에 발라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긴 하다, 빵에.
정말 아니, 저 자체도 너무 맛있고요.
예, 빵에 발라 먹으면 참 맛있을 것 같아요.
됐어. 이제 드디어 완성이야. 이것까지.
오!
너무 이쁘지?
나 언니 수고했어.
야, 마요네즈 한 상이네.
어우, 소스 봐.
근데 저걸 보고 느낀 건데 딱 먹었을 때 첫 맛은 진짜 맛있을 것 같아.
맞아요. 진짜.
근데 5번 이상은 좀 먹기 힘들 것 같아.
그쵸? 보통 일반 분들은 그렇게까지는 못 드시는데
그러니까 전부 다 마요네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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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요네즈니까.
정말 마요네즈 저희가 찍어 먹거나 이런 진짜 뭘 찍어도 맛있잖아요. 사실 이거를 지금 계속 드시는 걸 보시니까 지금 그러신 거지 마요네즈가 자체가 맛없다고 얘기하면 저 너무 뿔나요.